이강인이 스페인 마요르카에서 옛 동료들과 함께 훈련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며 팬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강인은 자신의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에스엔에스 계정 스토리 기능을 통해 영상 하나를 게시했습니다. 과거 마요르카에서 함께 호흡을 맞췄던 베다트 무리키가 찍은 영상 속에서 이강인은 훈련 중 쉬는 시간이었는지 검정 민소매 티를 입고 반바지를 사타구니까지 끌어올린 모습이었습니다. 무리키가 자신을 촬영한다는 걸 알아차린 이강인은 주먹을 불끈 쥐어 보였습니다. 옆에서 웨이트 트레이닝 중이던 또 다른 동료 다니 로드리게스는 촬영 중인 무리키를 향해 손가락 욕을 날렸습니다. 세 사람이 마요르카 시절 얼마나 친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열 살이던 이천십일 년 스페인 명문 발렌시아로 건너간 이강인은 발렌시아 연령별 유스팀을 거치면서 세계적인 유망주들과의 경쟁에서 승리하며 발렌시아에서도 손꼽히는 재능으로 평가받았습니다. 입단 후 꾸준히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였고 이천십칠 년 발렌시아 메스타야 소속으로 프로 데뷔에 성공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시즌에는 팀 내 최고 유망주 대우를 받으며 활약했습니다. 시즌 초 헤타페를 상대로 데뷔골을 터뜨린 이강인은 주로 후반 교체 자원으로 활용됐지만 선발 기회도 꾸준히 얻어 총 이십사 경기에 출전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시즌에는 준주전 선수로 도약했습니다. 리그 이십사 경기 중 십육 경기를 선발로 출전했습니다. 코파델레이까지 총 이십칠 경기에 출전해 일 골 사 도움이라는 준수한 성적을 냈습니다. 하지만 시즌 후반기에는 벤치를 지키는 경우가 많아졌고 구단 재정이 악화된 발렌시아가 많은 팀들의 관심을 받기 시작한 이강인을 판매하는 쪽으로 입장을 바꾸면서 이 시즌을 끝으로 발렌시아와 작별했습니다. 이때 이강인을 받아준 팀이 바로 마요르카였습니다. 첫 시즌이었던 이천이십일 년도 시즌에는 동갑내기 절친이자 일본 유망주 구보 다케후사와 치열한 경쟁을 펼쳤으나 점차 주전 경쟁에서 밀려 출전 기회를 잡지 못했습니다. 시즌 후반기 이강인에게는 은사라고 할 수 있는 하비에르 아기레 전 마요르카 감독이 새롭게 부임하면서 입지가 달라졌습니다. 조금씩 출전 기회를 늘려간 이강인은 이천이십이 년도 시즌 아기레 감독의 중용을 받고 팀 내 최고 에이스로 활약했습니다. 날카롭고 정확한 패스, 화려한 드리블 능력을 앞세운 이강인은 육 골 육 도움, 두 자릿수 공격 포인트를 올리며 커리어 하이를 달성했습니다. 공격진에서 다니 로드리게스, 베다트 무리키와 함께 훌륭한 호흡을 보여줬습니다. 세 선수가 지금까지 절친하게 지낼 수 있는 배경입니다. 피에스지에 이적해서도 이강인의 마요르카를 향한 애정은 여전했는데요. 이강인은 지난해 십일월 마요르카에 방문해 마요르카와 카디스의 라리가 경기를 관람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시즌이 끝난 후에는 마요르카의 집도 구매하고 몸 만들기에 나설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후 피에스지로 복귀해 다가오는 시즌 주전 경쟁에 돌입합니다. 피에스지는 이천이십사 년도 시즌 레알 마드리드로 떠난 킬리안 음바페의 공백을 메워야 하는 과제를 떠안았습니다. 이강인은 피에스지의 주전을 넘어 피에스지에서 에이스를 꿈꾸고 있습니다.
이강인이 다음 시즌에도 파리 생제르맹에 남을 수 있을까요?
현지 매체가 대대적으로 보도한 내용에 따르면 파리 생제르맹은 음바페가 나가게 되면서 이강인을 포함한 이번 시즌 신입생 열한 명도 예외 없이 많이 포함된 살생부가 공개되었다고 합니다. 살생부는 무려 일곱 명이라고 합니다. 이에 이강인의 미래에 대한 관심이 높은데요. 자세한 내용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의 정보를 주로 다루는 피에스지 인사이드 액터스는 루이스 엔리케 감독이 구단 수뇌부에 제출한 살생부를 공개했습니다. 다음 시즌 엔리케 감독에게 더 많은 권한을 제공할 예정인 파리 생제르맹이라 매각과 잔류로 나뉘어진 명단에 눈길이 쏠립니다. 이강인은 엔리케 감독이 꾸준히 신뢰했던 대로 잔류 대상으로 분류됐습니다. 올 시즌 파리 생제르맹 유니폼을 입은 이강인은 엔리케 감독의 시험대를 잘 통과했습니다. 전반기만 하더라도 확고한 주전으로 볼만한 입지를 자랑했습니다. 위치를 가리지 않는 멀티플레이어 능력으로 엔리케 감독에게 큰 신임을 받았습니다. 재능에 상당한 만족감을 표했는데요. 엔리케 감독은 지난해 연말 스페인 프리메라리가를 안 보는 이들에게 이강인은 아마 조금 생소한 선수일 것이라고 입을 연 뒤 이강인은 오른쪽 윙어, 왼쪽 윙어를 맡았다. 매우 중요하다. 이강인은 기술적인 능력을 갖고 있다. 그리고 팀을 위해 자신을 희생한다고 지금까지 유효한 긍정평가를 내놓았습니다. 이강인도 이를 증명하듯이 입단 첫 시즌임에도 모든 공식전에서 사 골 사 도움을 기록하며 그라운드 전역에서 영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이강인의 활약을 발판 삼아 파리 생제르맹은 젊고 유망한 선수 위주로 색채를 달리하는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이강인과 지난해 여름 이적료 이천이백만 유로 약 삼백사십이억 원의 오 년 계약을 체결한 파리 생제르맹은 적은 투자로 장기적인 미래를 확보했다는 평가를 듣고 있었습니다. 이제 파리 생제르맹은 새 판을 짜야 하는데요. 킬리안 음바페도 올 시즌을 끝으로 파리 생제르맹을 떠나기에 엔리케 감독의 계획에 힘을 실어줄 심산입니다. 때마침 알려진 살생부에서 이강인은 파비안 루이스, 콜로 무아니와 함께 잔류 대상자가 됐습니다. 엔리케 감독이 이강인의 능력을 호평한 만큼 다음 시즌에는 보다 주력으로 삼을 가능성이 큰데요. 매체는 이강인은 이미 엔리케 감독의 잔류 요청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이강인과 달리 상당수는 칼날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매체는 오른쪽 백업 윙백의 노르디 무키엘레, 최전방 공격수 곤살로 하무스, 수비형 미드필더 마누엘 우가르테, 중앙 수비수 밀란 슈크리니아르, 수비형 미드필더 혹은 중앙 수비수 다닐루, 미드필더 카를로스 솔레르, 공격수 마르코 아센시오 등 일곱 명입니다.
이강인과 함께 올 시즌 합류한 이들도 매각 대상에 올라 마냥 신입생이라고 안고 가는 모습은 아니었는데요. 이번 시즌 영입된 열한 명 중 네 명이 포함되었습니다. 살생부 일곱 명의 베랄두가 없는 게 이외인데요. 베랄두는 어려서 잠재성이 풍부하다지만 중앙 수비수로 쓰기 애매하고 다른 멀티 포지셔닝이 안 되어 있는데 걱정입니다. 왼쪽이 그나마 가능해도 왼쪽에는 이미 리카와 멘데스가 있습니다. 베랄두는 중앙 수비수 백업이라 해도 너무 불안한데요. 뭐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프랑스 프로축구 리그앙의 파리 생제르맹이 다음 시즌 원정 유니폼 모델로 국가대표 미드필더 이강인을 내세웠습니다. 피에스지는 구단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이천이십사 년도 시즌 원정 경기에서 착용할 유니폼을 공개. 이강인은 우스만 뎀벨레, 아슈라프 하키미 등 팀의 주축 선수들과 함께 다음 시즌 원정 유니폼 모델로 나섰습니다. 흰색 배경의 에펠탑에서 영감을 받아 형상화한 빨간색과 파란색 줄무늬가 그려진 다음 시즌 원정 유니폼은 피에스지의 남녀 프로팀을 포함한 구단 산하 모든 팀이 착용할 예정입니다. 피에스지는 이번 유니폼에 대해 파리가 전 세계 스포츠의 수도가 될 준비를 하겠다는 의지를 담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천구백구십 년도 시즌과 천구백구십일 년도 시즌 당시 파리 시민들이 입었던 상징적인 유니폼의 경의를 표하면서 구단의 새로운 세대에게 혁신 정신을 구현하겠다는 의미라고 밝혔습니다.
두 번째로 가장 많은 전진 패스를 기록한 선수가 되며 화제입니다. 유럽 축구 선수들의 기록을 다루는 매체인 더 스탯 웨이는 올 시즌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에서 구십 분당 가장 많은 전진 패스를 성공한 스무 명의 선수를 공개했습니다. 놀랍게도 해당 순위표의 이 위는 파리 생제르맹의 이강인이었습니다. 이강인은 이번 시즌 유씨엘에서 총 삼백이십구 분을 소화했습니다. 이중 성공시킨 전진 패스는 총 마흔한 개였으며 경기당 십일 점 이이 개의 전진 패스를 선보였습니다. 적은 출전 시간에도 제 몫을 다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적극적인 공격 성향이 수치와 데이터를 통해 드러난 것이기 때문에 더욱 공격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맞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강인은 이번 시즌 유씨엘에서 선발과 교체를 오가고 있다. 앞서 에프씨 바르셀로나와 팔 강 일 차전에서는 선발 출전했지만 이 차전에서는 교체 출전했습니다. 덕분에 함께 순위에 오른 다른 선수들의 출전 시간이 적습니다. 매체가 공개한 순위표에는 이강인보다 적게 출전한 선수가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이강인은 많은 전진 패스를 성공시키며 자신의 존재감을 뽐냈습니다. 순위표에서 구십 분당 전진 패스 일 위를 기록한 선수는 맨체스터 시티의 로드리였습니다. 총 육백구십육 분을 뛰며 백십구 개의 전진 패스를 기록했습니다. 이강인의 바로 밑 삼 위에는 라치오의 루이스 알베르토가 자리했습니다. 육백사십이 분을 소화하며 칠십일 개의 전진 패스를 기록했습니다.